안녕하세요. 생각을 마시는 찻자리입니다.
차 우리는 법 정리해주세요. 왜 안 해주세요? 영상 봐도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 조금만 진정해 주세요. 네, 제가 이 채널을 오픈하고 나서요, 주변의 지인들로부터 몇 가지 피드백을 받은 것 중에 가장 많은 게 차 우리는 방법이 아직도 어렵다고, 너무 정리가 안 된다, 뭐 좀 정리해주는 컨텐츠를 해달라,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정말 슬프게도요, 차를 맛있게 우리는 단 하나의 방법, 이렇게만 우리면 차는 무조건 맛있다, 그런 방법이라는 게 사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그게 정답이에요. 너무 슬프게도 이게 사실 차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차를 드시는 분들은 많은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현미녹차 같은 것도 많이 마시고 간단하게 즐기시는 분들은 많지만 차 시장으로 봐서는 우리나라 차 시장이 그렇게 큰 시장이 못 되거든요. 근데 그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녹차, 홍차, 백차, 중국차, 뭐 대만차, 일본차, 우리나라 차, 가향차, 블렌딩차 다 통틀어서 딱 그냥 이렇게 차를 마시면 대충 맛있다, 이런 방법이 없어요. 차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물의 온도, 물의 양, 쓰는 도구, 얼마나 우려야 되는지 시간, 이런 것들이 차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의 차 리뷰 컨텐츠들을 각각의 차를 따로따로 해서 어떻게 우려야 이 차가 맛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함께 나누고 초보자분들에게 차 우리는 어려움을 좀 줄여드리고자 이런 컨텐츠를 기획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도 차를 이렇게 마시면은 대략적인 가이드가 맞다, 이런 내용이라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기준을 정리하는 방식, 요런 가이드를 조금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차 회사들에서 제공하는 레시피의 기준은 이런 식이에요. 차의 양, 물의 양과 온도, 그리고 시간, 이렇게 네 가지 정도를 많이 제시를 하는데요. 근데 차의 양은 거의 기본적으로 3g에서 5g이에요. 서양차는 조금 차의 양을 적게 쓰고요. 동양차는 차의 양을 넉넉하게 쓰는 걸 보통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서양차는 보통 3g에서 5g 정도를 쓰고, 동양차는 5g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g, 3g에서 7g 사이를 쓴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차의 양은 차를 우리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할 것 같지만 또 생각보다는 내리는 사람의 자유도, 취향, 그리고 차를 우리는 다구의 사이즈가 제일 중요합니다, 사실은. 그 다음에 물의 온도, 이거야말로 차 회사의 레시피를 꼭 확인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차 회사에서 제공하는 레시피 중에 가장 중요한 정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차를 만드는 기획 단계부터 녹차 수준으로 산화도를 낮출 것인가, 홍차 수준으로 산화도를 아주 높일 것인가, 요런 걸 결정할 때 적합한 물의 온도가 이미 정해집니다. 그래서 차 회사가 생각한, 기획하고 있는 차의 맛이 있는데 그거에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게 물의 온도예요. 네, 그래서 물의 온도는 차 회사에서 제공하는 정보를 확인하는 걸 꼭 추천합니다.
물의 양 역시 차의 양이랑 마찬가지로요. 레시피는 참고만 하고 자기가 가진 다구에 맞춰서 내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시간도 조금 참고하시면 좋고요. 원래 있는 레시피를. 차의 성질에 영향을 받는 물의 온도와 차 내리는 시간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할게요. 물의 온도 같은 경우에는 끓는 물이 100도잖아요. 그러면 녹차의 경우에는 60도에서 80도 사이 정도의 온도로 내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동양식 녹차는 온도를 조금 더 낮추는 경우가 많고요. 특히 일본 계열의 녹차는 엄청 낮은 온도로 내려야 돼요. 뭐 권장 온도 40도 이러기도 하거든요. 40도면은 대중 목욕탕에 있는 온탕, 열탕의 온도랑 거의 비슷한 정도니까 굉장히 낮은 온도로 내리는 녹차가 있고요. 서양식 녹차는 그렇게까지 온도를 낮추는 거는 좀 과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권장 온도가 80도 플러스 마이너스 5도에서 10도 정도를 서양 회사들은 추천하는 편입니다. 근데 이제 서양차 중에서 녹차하고 홍차를 블렌딩 해놓는 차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보통은 그 중간에 <laughs> 언저리 뭐 80도에서 90도 사이를 추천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물의 온도는 무엇에 영향을 받느냐면 차의 산화도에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네, 그게 전부는 아닌데 일단은 간단하게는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차를 얼마나 오랫동안 우려야 하는가, 차를 우리는 시간에 대한 얘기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반적으로 카멜리아 시넨시스로만 만든 차는 정해진 시간을 넘기지 않는 게 좋아요. 내가 3분이라 그러면 첫 번째 물방울이 차에 닿는 순간부터 마지막 물방울이 그 수구나 이런 곳에 옮겨지는 그 순간까지를 딱 그렇게 3분 동안 하는 게 좋습니다. 물 붓고 나서 모래시계 3분 재기 시작해서 3분이 다 되고 나서 물을 부으면은 실제로 차를 우리는 시간은 3분 30초가 넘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시간은 첫 물방울이 닿는 순간부터 마지막 물방울이 떨어지는 시간까지다. 그거를 좀 생각하면 좋은데요. 근데 이 시간도 사실은 취향을 굉장히 굉장히 많이 타요. 이거는 정말 정답이 무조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시간을 길게 하면은 그만큼 카페인 성분과 쓴 성분이 많이 나오고, 시간을 짧게 하면은 그만큼 차의 향미가 덜 날 수도 있거든요. 쓴 성분이 안 나오는 것만큼 차의 성분 자체가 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시간을 짧게 해야 된다, 무조건 시간을 길게 해야 된다, 무조건 3분 딱 맞춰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이 차에서 어느 부분을 어느 만큼 즐기고 싶은지 그런 거를 조금 고려를 해서 시간을 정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카페인과 그 차의 쓴맛이 충분히 우러나는 거를 선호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취향이 아닌데 그거야말로 차다, 충분히 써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도 많아서, 그리고 오히려 이게 좀 더 대중적인 취향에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조금 파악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조금 더 복잡해지는 시점이 차에 뭐 다른 부재료가 블렌딩 되어 있을 때예요. 예를 들어서 히비스커스 같은 게 블렌딩 되어 있는 경우하고 시나몬 같은 게 블렌딩 되어 있는 경우는 전혀 달라요. 히비스커스의 특징은 굉장히 산미가 높다는 건데요. 이런 산미가 높은 재료, 히비스커스, rosehip 이런 찻잎이 들어가게 되면요, 차를 뜨거운 물로 오래 우리면 굉장히 강한 신맛이 나요. 그런 걸 내가 즐긴다 그러면은 충분히 오래 우리시면 되고, 나는 그런 맛이 아니라 너무 시지 않게 Camellia sinensis 잎으로, 찻잎으로 만든 맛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더 즐기고 싶다 그러면은 적당하게 우리는 시간을 끊고 조절을 하셔야 합니다. 제가 서양차 블렌딩 재료를 항상 소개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생소한 부재료들도 소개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이런 데 있어요. 이렇게 부재료를 조금 확인하셔야 되는데, 이제 반대되는 차가 있는데요. 이거는 오렌지 시나몬이라는 블렌딩인데 허브차예요. 이런 시나몬이 들어가 있는 가향 블렌딩 같은 경우에는 또 반대예요. 시나몬은 나무 껍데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엄청 잘 안 우러나는 성질이 있어요. 다른 거에 비해서, 다른 잎사귀들에 비해서는 우러나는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그래서 시나몬을 넣으면은 정말로 시간을 충분히 들여서, 보통 시나몬이 들어있는 경우에는 4분 이상을 권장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첫 물 닿는 순간부터 4분이 아니라 물 다 붓고 4분 시작해서 4분 끝나면 옮겨주고, 약간 이렇게 생각해 주는 게 좋아요. 시나몬 자체가 향은 강한데 우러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차 회사에서 생각한 블렌딩의 밸런스를 맞추려면은 충분한 시간을 들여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뭔가 밍밍하고 싱거운 이상한 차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시나몬이 들어간 차를 내릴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tea cozy, teapot warmer 이런 걸 사용해서 물의 온도가 너무 식는 거를 방지를 해줘요. 왜냐하면 길게 우려야 되는데 그 사이에 물의 온도가 떨어져 버리면 안 그래도 잘 안 우러나는 시나몬 같은 애들이 정말로 제대로 안 우러나서 또 밍밍한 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teapot warmer, tea cozy를 이용해서 물의 온도를 좀 지켜줍니다. 차 내리는 거 쉽지 않죠? <laughs> 사실 차라는 게 기호식품, 그러니까 즐거움을 위해서 마시는 거다 보니까요. 불필요할 수준의 다양성이 좀 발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은 그걸 감수하고 내가 모든 차에 대해서 알겠다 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차는 어떤 분류고 이 좋아하는 차를 맛있게 먹어야 되면은 이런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우려봐야겠다, 이런 거를 조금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렇게 차를 마시고 있습니다. 그 다음 얘기를 좀 해볼게요. 차 내리는 도구에 대한 얘기인데요. 사실 차 내리는 도구에 대한 얘기는 좀 길어서 다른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려고 생각은 <laughs> 하고 있습니다.
기획서를 써봤는데 굉장히 할 내용이 너무 <laughs> 많더라고요. 네, 아무튼 이제 차 내리는 도구나 찻잔은 정말 차 맛에 굉장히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제 입에 느낄 때는 차는 이미 산 거고 내가 내릴 때 어떤 도구를 사용해서 어떤 잔을 쓰냐만큼 집에서 차를 내릴 때 영향을 더 많이 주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무조건 비싼 게 좋다 뭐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비싸다고 꼭 맛있는 건 아닌데 너무 엉망인 제품을 사용하면 그만큼 맛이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무튼 차 내리는 도구는 정말 <laughs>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물을 끓이는 도구가 무엇이냐, 전기 포트로 끓였느냐, 아니면 숯불에다가 무거운 도자기 주전자나 뭐 쇠주전자 아주 묵직하게 생긴 그런 걸로 우렸냐에 따라서도 차 맛이 많이 변한다고 합니다. 차의 세계는 굉장히 심오한 것 같아요. 차를 맛있게 우리는 단 하나의 방법에 대한 오늘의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앞으로 차 리뷰 영상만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차를 어떻게 맛있게 마실 수 있는지, 어떤 차를 사야 되는지, 어떤 도구를 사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서 올릴 계획은 있습니다. <laughs> 네, 계획은 있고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의 주기로 올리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희 채널이 2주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영상을 올리고 있어요. 다음 영상은 별일 없으면 다시 차 리뷰 영상으로 돌아올 예정이고요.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